네, 오늘 문제를 또 3초 만에 푸는 꿀팁 하나 또 전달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전형적인 토익 문제 하나 보여드릴게요. 시간은 5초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갑니다. 네, 지금 보여드렸는데 토익 경험이 좀 없으시거나 또는 토익 점수가 많이 낮거나 공부를 안 해보셨다면 이런 문제를 봤을 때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 해석을 하십니다. 처음부터 쭉쭉 읽어내려 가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뭘 말씀드릴 거냐면 오늘 첫 번째 꿀팁은요, 바로 명사에 대한 접미어를 전달드리고 싶은데 접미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미자는 꼬리 미자예요. 그래서 단어 끝이 뭐로 끝나냐에 따라서 품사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 너무 어려운 말이니까 빨리 해볼게요. 자, 5개만 외쳐볼게요. 갑니다. tion, nis, uns, ment, t. 같이 해볼게요. 다시. tion, tion, tion. 저는 tion 중국 발음이 됐네요. tion이 아니고 다시 합니다. <laughs> 촬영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좀 적응이 좀 안 됐거든요. 다시 한번 할게요. tion, nis, uns, ment, t. 한번 다시. 자, tion, nis, uns, ment, t. 자, 영어 단어가 이 발음으로 끝나면 우리는 명사로 봅니다. 뭐로 본다고요? 명사로 봐요. 자, 근데 아까 봤던 문제 기억나세요? 다시 보여드리면 지금 빈칸 앞에 뭐가 보이세요? 빈칸 앞에 the 보이시죠? 자, the는 들어보셨나요? the는 그라고 해서 the flower, 그죠? 그리고 the car 이런 맥락으로 명사 앞에 쓰는 관사입니다. 그럼 이 문제는 지금 the 뒤에 명사를 넣어주는 거야. 자, A, B, C 뜻 모르세요? 모르셔도 돼요. 자, C를 봤더니 C는 뭐로 끝났어요? tion으로 끝났죠. tion, nis 기억하시면 명사이기 때문에 답은 C로 고르셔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아주 쉽게 푸는 문제가 있는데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무조건 명사가 다 tion, nis, uns, multi로 다 끝난 건 아닙니다. 근데 토익 시험은 자꾸 말씀드리지만 자주 나오는 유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잘 나오는 걸 알아두시면 문제 잘 풀 수 있어요. 특히 tion, nis 명사 문제는 꾸준히 나오니까 꼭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